여러분, 저희는 통영 봉수골 도착했습니다.
네.
갱사는 오자마자 어제 뭐 잘못 먹는가 장염이 걸려가지고 화장실을 계속 가네요.
예.
일단 저희는 여기서 제일 맛있는 맛집을 골라가지고 뭐 춘삼이나 갱사나 닥스핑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모르고 무야지.
가야지. 오늘 맛집 어디로 안내를 하십니까? 춘삼씨.
오늘 깽사가 저거 한다던데?
아닌데.
나는 모른다.
오늘 우리를 어디로 안내를 하는 거고?
<laughs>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가 지금 <laughs> 밝은 지가 지금 삼 개월이 지났는데. 요 앞에 뭐 저 어디고 텐동집 가자.
텐동?
어, 간단하게.
아, 내 튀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럼 딴 거 먹자. 자기도 몰래?
아니다. 텐동 먹자.
니 텐동 묵기라고 아까 개그통 밀지 않았나?
<laughs>
이거도 뭐 생기는가 봐.
어, 이집 이쁘다.
어, 어부어부 샌드위치 팝업 스토어.
아는 어부인데 얘.
예.
<laughs>
아, 맞네.
아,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봐.
아씨.
어부 어부는 뭡니까?
<laughs> 예, 오늘 저희가 갈 곳
한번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자리가 없고.
텐동입니다.
한번 한번 들어가 보자.
웨이팅 걸렸습니다.
시스템 물어봤습니다.
확실히 요가 맛집이긴 맛집입니다.
나보다 이런 거 가봐놨네.
왜 이런 거 해놨습니까?
이거 어찌합니까?
<laughs> 씨, 뭐 얘기를 못,
<laughs> 뭐라고 얘?
얘기를 못 하겠네.
이거는 나무 춥지 말라고.
예. 아.
이 아, 맞나?
텐동 네 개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아사히 두 개랑
네. 뻔뻔한 남매 솔림만 예.
아, 이 앞머리가 눈을 자꾸 찌시갖고, 아, 씨, 죽겠네.
딴 걸로 드시죠.
가위바위보 신사하고 삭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니 삭발.
삭발. 영상으로 찍어놨습니다.
니 삭발이다.
아니, 꼬마 분위기 안 풀어먹는다고 이야기해 본 거야.
아니다. 이걸로 보니까 안 풀린다. 니가 해야 풀린다.
나는 근데 그거 알아.
아니다. 니가 진짜 믿어야 우리
삭발 알 내용이 있다. 잠깐 우리 또 뭐 있는데 또 건배사 누가 해라.
싱글싱글.
벙글벙글.
이거는 토마토 위에 바질 크림을 올린 겁니다.
이거 바질 바질 페스토 들어가야 돼.
바질 페스토입니다.
바질 페스토를 올린 겁니다.
이거를 수제로 만드신 것 같습니다.
음.
오예.
빠르게 무라 이 말이지.
아, 한번 잽싸게, 잽싸게 한번 보이소.
음, 이거 바로 이래갖고 바로
음.
음,
이거 뭐야 돼.
어떤데?
맛있네. 음,
<laughs> 아, 맛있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딱 있었다, 나도 있어.
통영식 니지 텐동.
고추 먹는 거 아나?
예, 이건 건져갖고.
자기 기호에 맞게 먹으면 돼.
가리고추.
예.
이게 뭐고?
아니, 이거, 이걸 뺐나?
어. 아니, 이거 몰라고.
<laughs> 이거는 무슨 극이냐면은 이렇게 상대방이랑 앉아있을 때 내가 얼마나 음식이 남았는지 안 보이게 하기 위한 그런 그거를 이렇게 가리고 먹는 거야.
너는 일본에서 그래 먹는 거 알고?
내가 일본식 좋아한다 이거.
일본 진짜 그리 먹나?
응.
아, 진짜로?
난 일본 사람들은 반찬을 조금 먹고 밥을 많이 먹잖아.
우리 오늘 일본 왔나?
어.
<laughs>
너 새우 대가리는 어떻게 먹노?
새우 대가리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난 안 먹는데.
<laughs> 아, 안 무서워 물어본 겁니까?
<laughs> 내가 안 먹어서 물어본 건데? 어.
아. 니 오늘 미래에서 온 것 같은데.
이 새끼 비닐 쪼가리 치고 댕.
방수다.
니가 직접 만든 게가. <laughs> 혹시 혹시 몇 년도에서 오셨어요?
장이다. 저 이천삼십오 년에서 왔습니다.
와, 아, 미래에서 오셨네.
예.
와, 미래에서 벚꽃 보러 왔습니까? 여기까지.
예.
<laughs>
아니 이 새끼 이거 스톤 몇 개 입고 다니더만은 와펜 이거 씨발 중고로 사갖고 <laughs> 씨발 어?
미래는 벚꽃이 없습니다.
아이, 그 삼천포에 산기가. <laughs>
이거
지난주 고기 먹을 때 삼천포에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와, 벚꽃 휘날리는 거 지긴다. 약간 이 또 벚꽃이 휘날리는 거 보니까 아마 첫사랑이 생각나네.
와 근데 벚꽃은 여자랑 보러 와야 너랑 볼 게 아닌데 지금.
니 여자 없다 이가.
어.
없답니다, 여러분. 혹시나 춘삼이가 마음에 든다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들.
춘삼!
띠링띠링 띠링띠링.
연락 됩니다. 근데 아무도 없을걸?
비닐루뱅 출동. 비닐 비닐 비닐.
미래는 이렇게 업고데이.
아, 환자를 많이 아파 보인다, 뒤에 아가.
그냥 폭삭 수고 빼는 기라.
어, 폭삭 속았수다.
배부르.
어.
어.
이 새끼 근데 왜 발발 떠노? <laughs> 왜 이리 발발 떠노?
말발이야 얘가.
어?
아니, 니한테 뜰리는갑다.
운동 부족인 것 같은데.
오늘 소개팅이가.
아, 이 새끼 꼬치를 세우노.
<laughs> 근데 와, 이 좋아하노?
<laughs>
<laughs> 꼬치한데.
야, 오늘 재밌었다.
아, 이제 갈긴가 봐요.
어.
아, 이제 미래로 갑니까?
어, 다시 나는 우리 동네로 가야지.
마, 오늘 막 밥, 밥만 먹고 가네, 예.
어, 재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렇더라.
예. 뭐, 이게 혹시 우주선입니까?
미래는 텐동이 없거든. 아이고, 내 우주선.
아, 어, 조심히 가고.
타, 내 간다.
와, 또 우주선 멋있다.
탑승한다.
어, 탑승해라.
우. 야, 간다.
<laughs> 어, 가라. 어, 뭐, 어, 뭐고?
어. 와, 씨.
미래로 안 가지는데?
잘못 내렸다.
<laughs>
이거 어디고? 야, 그거 할래.
뭐?
누가 멀리 뛰기.
<laughs>
<laughs>
생각보다 멀리 안 가지.
갱사 똥 싸러 갔으니까 기다리는 동안 다음 뭘로 한번 해볼래?
오늘 네가 정해라고 막.
아, 딱 그러면은 그거 하자. 오랜만에 오락실 가갖고 철권 어떤노?
어. 어, 철권 좋지.
뭐 할 것도 없는데 한번 그걸로 하면 니 철권 잘하나?
테트리스도 하고
어.
아, 씨 존나 못할 것 같은데.
펌프도 하고.
한번 할래?
이 새끼들 다 따라와.
왁생 갈래?
둘 다 다, 다 따라와.
<laughs> 아, 오늘 대결하려고 오락실 도착했습니다.
어, 엄마.
뭐, 니 요 일하나?
어, 들어오라.
알았다.
몰몰, 몰몰 아저씨 한 분 계시네.
할 줄 알아.
아, 이 새끼야.
내가 가볍게 가면 뭐부터 하면 해? 펀치부터 하면 해.
다시 가자.
오케이.
안 너 안 하고.
아이, 새끼야. 손으로 해라. 손목 다친다.
아니, 뭐만 해라 말이 많노.
오, 이 족밥은.
팔천칠백이십 점 준삼이.
양손 안 된다.
내가 해야 되는 거 아이가?
한 손이다.
어, 살짝만 치도 뭐 이 정도 나온다, 이가. 이게 뭐고?
사천사백구십육.
이게 맞나? 어, 이 새끼 씨발 돈 먹었다.
내가 내려왔다 내려왔다.
감 잡았나?
이 살짝 히네를 줘야 되거든. 아, 뭐, 이 새끼 존나 못하네.
내 백육 점이다. 아.
저거 팔십 점.
과연? 오.
아, 내가 이겼네. 니 백육 점인데 뭐 니가 이거.
내 백구 점 아이가?
니 백육. <laughs>
솔로, 솔로, 솔로. 어, 같이 하는 거야, 이거?
오, 이소룡.
자, 자 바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뭘로 하지? 어? 야, 이씨.
아, 보여줄기가.
아니, 안 보여줘도 돼. 꼬마 족밥이라. 마세요!
씨, 아나. 강해라. 아, 한 봐도, 한 봐도.
더 봐줄게요. <laughs>
아이, 새끼, 좀, 아이.
마세요!
<laughs> 이 새끼 존나 뭐라네. 이 새끼 할 줄 아는 게 없노.
하는가 봐.
갱사 대 닥스.
마세요! 마세요!
오, 어, 떠요. 오! 오! 예. 와!
어, 뭐고?
오! 뭐? 자, 오늘 급하게 모여가지고 오늘도 뭐라도 해봤습니다. 다들 시간 요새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오늘 뭐 밥먹고 급하게 오락실 가서 한번 찍어봤는데 재밌게 봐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르고 가야지.